아, 음, 금세 금세 그렇게 시간이, 나는 시간이 그렇게 가는 줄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어, 주변에 있는 그 같이 알던 사람들은 변하지 않은 것 같은데 어, 이 새롭게 탄생하는, 그리고 아직 성인이 안 된 친구들이 성인이 되는 거, 주변의 그런 변화가 같은 세월을 사는 사람들을 통해서 인지되는 것보다 오히려 아이들이 커나가는 걸 보면서 아, 이렇게, 이렇게 <laughs> 빠르구나. 와. 그리고 또 그 아이들도 어, 자기 비슷한 그 또래 친구들을 또 만나고 이렇게 한, 또 한동안은 또 시간성 속에서 자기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그렇게 크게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죠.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 주변을 딱 돌아봤는데 그때 어, 웬걸요? 내가 이제 그때는 어, 삼촌이 돼 있고 이모가 돼 있는 그런 상황이 오는 거죠. 그러면 불현듯 아, 이게 세월이 흘렀구나. 봄, 여름, 가을 지나서 철이 드는구나. 뭐 이런 걸 느끼지 않을까요? 여전히 이십 대, 여전히 이십 대, 십 대, 이십 대, 아, 그런 열정, 에너지. 근데 막상 이렇게 산 타고 그럴 산에 산도 가고 그 어디 조금 힘든 일 좀 해보고 하면은 체력이, 아, 역시 체력이 무지막지하게 약해졌다는 걸, 아, 느끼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. 그래도 감사한 건 오늘 제가 뭐 보다가 아, 딱 와닿는 게 있었어요. 물론 그런 건 많이 있겠지만 뭐가 어, 어디에서 제가 오늘 이 현 실태 속에서 아, 박차고 밖으로 나갈 수 있었냐면 신발, 신발, 좋은 신발이 없는 걸 탓하고 있는데 좋은 신발이 없는 걸 탓하고 있- 거리에 나갔더니 다리가 없는 사람이 있더래요.
맞죠? 갑자기 행복해지는 거죠. 갑자기 상대적으로 엄청난 행운아라는 거, 어, 본인이 깨닫게 되는 거. 하루에 이 커피 한 잔 어쩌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커피 한 잔 딱 하는 그 순간이 엄청나게 귀한 시간이라는 걸 어, 깨닫지 않을까. <laughs> 진수쌤 해나. 아까 뵀는데요, 진수쌤을. 자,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 자, 여기 팽창 소리 들리죠? 이어집니다. 그리고 이 콩은 순식간에 전체적으로 폭발하는 힘이 좋아요. 그래서 그 시점이 오면 바로 빼야 됩니다. 아니면 좀 포인트가 더 갈 수도 있어요. 지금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어요. 이렇게 그럼 빼줘야 돼요. 폭발적으로 이어지거든요. 자, 그럼 우리 마지막 포인트 한번, 마지막 배치 한번 돌려볼까요? 잠시만 열 좀 뺄게요.